안녕하십니까. 대구의 고패드맨입니다. 예, 오늘은 낮에 올라와 갖고 막 어, 우리 제프님, 부산의 제프님 머신 아랫게 <laughs> 모기 모기가 철퍼덕 달라붙어가 도색이 그 좀 이상한 거를 면처리하고, 그래가 다시 도색 뿌리, 부분 도색 고만 뿌릴라카이 그 칠을 뿌리면 또 옆에 주변에 터들터들 해갖고 그래가 보기 싫어가 다시 <laughs> 어 거의 준 올도색을 해가지고 막 문지에 안 날라 들어가는 데다가 어 건조시키고, 그 다음에 막 그래가 또 막 한겨울 내내 음 또 전혀 작업실이 경났고, 요 지금 제가 작업하는 곳 외에 어 좌측편에 전혀 정리가 안 돼 갖고 오늘 공간 좀 넓힌다고 그거 작업 좀 하고 정리한다고 허벌나게 하고, 그래 또 이래 오후에 돼가 어 부산의 제프님 머신에 어 저번에 어 막창 마후라 작업한다고 그래 띄놨던 거, 그 다음에 어 goped 면표 어 사육 마운트 <laughs> 저것도 면처리해야 되고 빨리빨리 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